머리에 리본을 묶고 살짝 웃어보니 변해버린 내 모습도 전혀 낯설지 않아. 내 안에 작은 용기가 자신감이 되는 걸 너를 만나기 전까지 잊고 있었어. 우리는 모두 강해질 수 있을 거야. 특별한 마법을 알고 있으니까. It's showtime. 널 보면 난 두근거려. 영원히 이 마음 간직하고파 내 속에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줄 거야. 소중한 내게 조금만 더 이런 내 마음 전해주고 싶어. 아무런 거짓 없는 진실을 받아주길 바래 my sweetheart.
그레이몬 암흑
스컬 그레이몬, 오로지 파괴만을 위해 움직이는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상어탄이다.
저 녀석은 뭐지? 저건 스컬 그레이몬이야. 헐, 뭐라고? 도망쳐야 돼. 뭐? 저 녀석은 우리 힘으로 당해낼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과연 주먹! 화염 드래곤! 개그몬!
모르는 사람들은 선생들 밥통 튼튼하다고 부러워하는데 요즘 그런 것도 아니잖아. 저 교육부에 있는 사람들하고 국회의원들은 명퇴하고 정년 단축 안 하나요?
짙은 어둠을 밝혀
광대 드래곤 2단계 진화 전투형태 변신!
알 수 없는 나의 미래를 이젠 깨워줘. 어른이 돼가는 날 지켜봐줘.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정서를 바꾸자.
여기가 좋겠어. 여기라면 마음껏 싸울 수 있어.
그래, 좋다.
공수! 에라! 박수! 미라클 레이저!
지켜봐줘.
이게 무슨 짓이? 우리 장소를 바꾸자!
여기가 좋겠군. 여기라면 마음껏 싸울 수 있어.
그래, 좋다. 에라! 공수! 에라! 박수! 미라클 레이저!
두 사람 모두 사생결단으로 깃발을 놓지 않아서 승자 결정전을 갖기로 했다. 이번 승자 결정전은 스티로폼 공으로 얼굴 맞추기. 아주 가벼운 스티로폼 공으로 상대방 얼굴을 맞추는 경기로 상대편이 실패하면 한 발짝씩 다가서서 던질 수 있다.
준비. 시작. 아! 어땠어요? 떨렸어요? 자.
나도 이제 깊은 잠에 빠질 때가 된 것 같군.
아유, 아깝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어. 움직일 수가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부탁이야, 해리. 부탁이야, 해리.
지금부터 네가, 지금부터 네가 이 지구를, 네가 이 지구를.
너 왜 그래?
전파의 힘이 강하다.
내 건 세지?
내 자전거. 액션 가면 할 시간이다.
냉장고 너! 엄마, 왜 그래? 너 이리 와봐! 아, 냄새! 엄마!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아니, 마귀? 마귀? 아니, 어떻게 마귀가 나타났나? 가만있어, 이거 어떡한다, 어떡한다. 옳지, 옳지.
맛있는 딸기 맛보고
파르페 케이크까지 모두 다 먹으면 너무 행복해.
여러 가지 과일들
키위, 스위티, 복숭아, 과일 너무나 좋아요.
차가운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얼린 후 소스를 뿌리자.
뭐든지 다 맛있는 것
이랬다 저랬다 변덕쟁이지만 예쁘니까 통과.
달콤하게 부드럽게 녹아 날 행복하게 만드는 음식이 좋아.
남의 귀는 토핑이 없다면 가게로.
정말 너무 다양해.
까다롭군.
바삭바삭 과자가 너무 좋아. 새콤달콤한 것도 너무 끌려. 디저트 맛있게 먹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해. 두근두근 두근두근 먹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
두근두근
바삭 과자가 너무 좋아. 새콤달콤한 것도 너무 끌려. 디저트 맛있게 먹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해. 두근두근 두근두근 먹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
두근두근
바삭 과자가 너무 좋아. 새콤달콤한 것도 너무 끌려.